자신의 삶을 솔직히 풀어내 많은 독자들의 진심 어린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프랑스 문학의 거장 아니 에르노는 1940년 노동자에서 소상인이 된 부모를 둔 소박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유년 시절과 청소년기를 노르망디의 소읍 이브토에서 보냈고 루앙 대학교를 졸업 후 초등학교 교사로 시작해 정식 교원과 문학교수 자격을 획득했습니다. 자전적인 소설 빈 장롱으로 1974년에 등단했으며 아버지의 삶과 죽음을 다룬 남자의 자리로 1984년에 르노도상을 수상했습니다. 2008년에 전후부터 오늘날까지의 현대사를 대형 프레스코화로 완성한 세월들로 마르그리트 뒤라스상, 프랑수아 모리아크상, 프랑스어상, 텔레그램 독자상을 수상했습니다. 2011년에 자신이 태어나기 전 6살의 나이에 죽은 언니에게 보내는 편지, 다른 딸을 선보였고 같은 해에 선집, 삶을 쓰다를 갈리마르 총서로 출간했습니다. 생존하는 작가로는 처음으로 이 총서에 편입된 것인데 2003년에는 자신의 이름을 딴 아니 에르노 문학상이 제정되었고 2022년 노벨 문학상 수상자로 선정이 되었습니다.